흰머리를 늦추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네 가지. 거울을 보다가 문득 흰머리를 발견하면 순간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특히 젊은 나이에도 흰머리가 늘어나면 걱정이 커지기 마련입니다. 사람마다 흰머리가 생기는 시점은 다르지만 대부분 멜라닌 색소가 줄어들면서 점차 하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문제는 생활 습관에 따라 흰머리가 더 빨리 생길 수도 있고 반대로 그 속도를 늦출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흰머리를 무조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만으로도 흰머리의 진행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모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흰머리를 늦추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검은 콩과 참깨 섭취하기. 모발 색소를 유지하는 핵심은 멜라닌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멜라닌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색소인데 나이가 들거나 특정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생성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검은 콩과 참깨는 멜라닌 색소 합성에 필수적인 단백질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흰머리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은 단순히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이 아닙니다. 특히 모발 성장에 중요한 아르기닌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두피로 가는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 모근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게다가 검은 콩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발휘하여 활성산소로 인한 모낭세포의 손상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참깨는 구리와 아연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포함된 식품입니다. 구리는 멜라닌 색소 합성을 돕는 중요한 성분으로 부족하면 흰머리가 빨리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아연 역시 모발 성장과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검은 콩과 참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모발이 건강해지고 흰머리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에 검은 콩과 참깨를 쉽게 추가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검은 콩을 삶아서 반찬으로 먹거나 두유로 만들어 마실 수도 있습니다. 참깨는 요리에 뿌려 먹거나 참기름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식습관 변화만으로도 흰머리를 늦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활성산소 줄이기 위해 녹차 마시기. 활성산소는 우리 몸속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멜라닌 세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생성되면 모낭세포가 손상되고 멜라닌 세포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흰머리가 빠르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차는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나타내며 신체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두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어 모낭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신체 전반적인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하여 노화를 늦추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 삼 잔 정도의 녹차를 따뜻하게 마시면 체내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며 두피와 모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두피 마사지하기. 모발 건강은 단순히 먹는 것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외부적인 자극과 관리도 중요합니다. 특히 두피 마사지는 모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이며 이를 꾸준히 실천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모낭의 기능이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두피는 생각보다 민감한 부위이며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영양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모근이 약해지고 색소 생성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흰머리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피 마사지의 핵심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두피에 충분한 혈류가 공급되면 모낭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면서 멜라닌 색소 생성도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두피 마사지는 특별한 도구 없이도 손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 끝을 이용해 두피를 부드럽게 눌러주거나 원을 그리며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에 각각 오에서 십 분씩 꾸준히 마사지를 해주면 두피가 유연해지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따뜻한 오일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 코코넛 오일, 아르간 오일 같은 천연 오일을 살짝 데워 두피에 바른 후 마사지하면 보습과 영양 공급 효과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오일을 이용한 마사지는 두피의 건조함을 줄여주고 모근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오일을 도포한 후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둔 후 샴푸를 하면 두피가 한층 촉촉해지고 건강한 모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숙면 습관 들이기. 수면 부족은 신체 전반적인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모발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성장 호르몬은 수면 중에 분비되며 이 호르몬은 모낭세포의 재생과 복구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숙면을 충분히 취하지 않으면 모발이 쉽게 가늘어지고 색소 생성 기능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생체 리듬을 깨뜨려 전반적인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으며 특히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는 습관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최소화하고 실내 조명을 어둡게 조절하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수면 환경도 중요합니다. 침실은 너무 밝거나 소음이 많은 환경보다는 조용하고 어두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면 온도 역시 중요한데 너무 덥거나 추운 환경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고 가벼운 이불을 덮고 자면 편안한 상태에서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도 숙면을 돕는 좋은 방법입니다. 스트레칭은 몸을 이완시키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 수면을 더 깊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차 같은 허브티를 마시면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요소 중 하나는 과도한 카페인 섭취입니다. 늦은 오후나 저녁 시간에 커피, 녹차, 에너지 음료 같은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를 섭취하면 숙면을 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및 정리. 흰머리를 늦추는 것은 단순히 외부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함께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은 콩과 참깨 같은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녹차를 통해 활성산소를 줄이며 두피 마사지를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숙면 습관을 들이면 모발 건강이 전반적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만으로도 흰머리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으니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꾸준히 실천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